용한 수학의 용용이들, 꿈을 지닌 넌 누구보다 밝게 빛날 겁니다. 개념원리 수 일 페이지 구십육 쪽 지수함수, 로그함수 단원 로그함수의 필수, 어, 문제입니다. 어, 그 그림을 천천히 한번 보셔야 돼요. 아주 섬세하게 보셔야 돼요. 그리고 밑을 이루어하는 로그 X 그래프에서 이 X절편 요 점 보이죠? 이 점의 X좌표는 좌표가 뭐예요? 그렇지. A가 일이라는 거예요. 그럼 그 위에 있는 요 점 보이죠? 좀 capital A라 부를게요. Capital A점 좌표는 일, 일인 거 알겠죠? 그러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Y좌표 여기 일 찍을게요. 괜찮죠? 그럼 쭉 Y 값이 요 점 보죠. 요 점, 요 점. Capital B를 할게요. 이 녀석은 capital B를 읽으란다면 로그 함수 밑을 이로 하는 X 그래프랑 뭐랑 연립한 거예요? Y equal 일이랑 연립한 거죠. 맞아요. 그래서 밑을 이로 하는 X가 일, 일이려면 X 값이 얼마예요? 그렇지, 이라는 거지. 그래서 capital B점 좌표가 이, 일이라는 사실을 정확히 읽어내셔야 돼요. 그러면 그 X좌표, 요점 B라고 했네. 그럼 B는 뭐가 될 수밖에 없어? 그렇지, X좌표 여기에 있는 이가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 따라오시죠? 자, 그 위에 한 칸 더 올라가 보세요. 쭉 올라가면 이 점 보이죠? 얘를 capital C라 부를게요. 그럼 capital C 좌표는 X가 얼마예요? 이일 때, 근데 Y equal X라는 이 직선 위에 있으니까 이, 이라고 찍을 수 있죠. 그렇네. 그러면 C에 요 좀 더 가서 요 점 좌표가 바로 이거든. 그죠? 오케이. 그럼 이 점을 그냥 편의상 D라 할까요? 그럼 D점 좌표는 역시 읽으라 한다면 로그 함수 밑을 이루하는 X 그래프랑 뭐랑 연립해요? 그렇지. Y equal 이랑 연립했을 때 연립 방정식의 근, 올해 수능에 세 문제나 나왔습니다. 그렇죠. 중요하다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 푸는 건 어렵지 않죠. 자, 그래서 만족하는 x는 이의 제곱 계산하면 사가 됩니다. 아, 그 점 D 좌표는 사, 이라고 쓰시면 되고요. 그럼 쭉 따라 내려왔을 때 이 C 값이 얼마라는 얘기예요? 그렇지. 사라고 읽어내시면 돼요. 자, 한 칸만, 한 번만 더 하면 됩니다. 좀만 힘내세요. 쭉 올라갔을 때 이 점을 편의상 이라고 있습니다. 그럼 이 점은 X자리에 사를 대입한 거죠. C가 사니까. 그래서 이 포인트는 뭐다? 사, 사가 될 것이고, 쭉 이렇게 Y, 요, 요 점이 사가 되는 거죠. 그럼 이 점을 어, 이, 이 F라고 적을까요? F점도 찍어낼 수 있어요. F점은 어떻게 읽어냈냐면 역시 로그 함수 밑을 이로 하는 x랑 y equal 사. 쌤 풀이를 길게 적어서 그런데 풀이 안 적으면 금방 풀 수 있죠. 이거 이해하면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바로 풉니다. x는 이의 네 제곱 계산하면 십육인 거 알겠지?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F점 좌표가 십육, 바로 사가 되죠. 그래프 위에 바로 표현하면 돼요. 그럼 쭉 내려왔을 때 D가 바로 십육이 되는 거예요. 그 D 값과 C, C가 사였나? 준식은 D에서 C를 빼라고 했네. 옳지. 십육 빼기 어, 사. 답은 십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함수를 읽어내는 부분 반드시 필요합니다. 올해 수능이 불수능이라고 했던 이유가 함수를 읽어내지 못해서 어려웠어요. 우리 제자들은 수능 되게 잘 쳤어요. 진짜 농담 아니고 잘 쳤어요. 그런 친구들은 함수를 쌤하고 트레이닝을 오래 받았거든. 알겠지? 연습을 하면 수능 기준에서 보면, 내신은 모르겠어요. 수능 기준에서 보면 최소 이 등급 이상은 받아냅니다. 개념원리 수 일 페이지 구십육 쪽 필수 팔 번 문제 한번 봅시다. 자, y equal 로그 이를 밑으로 하는 x 그래프는 점근선 방정식이 바로 x축, 아, y축. 그래서 x equal 영 직선이라고 부르죠. 점근선이 맞죠? 그런데 두 번째 함수는 평행이동한 거잖아. 평행이동 대칭이동이 올해 수능에 조금 어렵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기본기가 탄탄한 애들은 어렵지 않다라고 불러요. 학생 기준에서 어렵지만 쌤처럼 기본기가 탄탄한 사람들은 어렵지 않아요. 이 점근선 방정식은 x equal 뭐다? x축으로 지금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이동한 거잖아. 그렇지. x equal 마이너스 사라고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점선은 x축, y축에 평행하다고 했잖아. 아, 점 B랑 점 A는 x축과 평행하잖아. 사만큼 평행이동했지. 그럼 모르긴 몰라도 선분 에이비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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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나와야 돼? 사가 바로 나와야 돼. 사만큼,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이동한 거니까. 점 C와 점 D도 마찬가지잖아요. 어? 선분 씨디도. 그냥 그래프 위에서 그냥 그대로 읽어내시면 돼요. 알겠지? 어, 그래, 그래. 이게 둘러싸인 부분 넘이면 나중에 이제 그 현역 미적분까지 한 친구들이면 우리 고삼들 이 녀석은 나중에 바로 뭐 integral 뭐라 됩니다. 지금은 뭐 예를 들면 이 구간, 적분 구간이라는 게 있어. 구간에서 정적분이라는 걸 써서 이렇게 밑을 이로 하는 x 플러스 사 디엑스라는 표현을 쓰면 됩니다. 나중에 배우고 졸업, 배우고 대학 가라. 알았지? 이 풀이가 제일 좋은 풀이긴 한데 지금은 못 푸니까 두 번째 풀이를 풀 겁니다. 평행이동 개념이잖아. 그러면 이런 점들도 이렇게 평행이동 되잖아. 요 위에 있는 점들도 x축과 평행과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이동 되잖아. 어? 그러면 곡선이 이렇게 초코색 곡선은 곡선 에이씨와 일치하죠. 그지 않나요? 그러면 오, 희한하게 생긴 신기방기하게 생겨있는 이런 빗금친 이렇게 곡선과 직선으로 둘러싼 이 부분을 평행이동해가지고 여기에다가 붙일 수 있죠.
맞죠? 그럼 색칠한 부분이라는 것은 결국 어떤 부분의 넓이라는 거예요. 직사각형 A, B, C, 뭐 가상의 P라 한다면, 자, 어디를 A, B, C, P라고 할게요. 이 점을. 알겠지? 이해되죠? 이 직사각형 넓이가 똑같잖아요. 색칠한 부분 넓이 S라는 것은. 그래서 이걸 정적분이라고 부르는데, 정적분 문제는 나중에 어, 시작, 시작할 때 얘기하겠지만, 수투 나갈 때 얘기하겠지만, 정적분 문제는 정적분을 쓰지 않고 푸는 풀이가 요즘 대세예요.
음,
그렇게 하여튼 뭐 그렇게 이어지면 돼. 얘기가 이어진다. 그래서 이 에이비 거리는 사였고요. 어? 그 다음 이 비씨 거리만 알면 되겠네.
음,
그렇지. 천천히 읽어냅니다. 자, 이건 얼마일까요? 이거 얼마라고 할 수 있을까요? 자, 제가 읽어냅니다. 이 점이 지금 일이죠.
네.
맞죠? 어? 그래? 그럼 이 점도 제가 이렇게 계산할 수 있어요. 이 점이라는 것은 이 녀석의 y절편이니까 x자리에 영을 연립할 거야. 영을 대입하면 진수가 사가 되잖아. 밑을 이루하는 사의 로그 값은 이가 되죠. 그래서 A점은 영 이라는 거 알겠지? 그럼 이가 되려면 쭉 따라가세요. 여기에 y equal 이랑 연립하면 되겠지? Y가 이가 됐어. 밑을 이루하는 x 그래프가 이가 되는 건 엑스 이의 제곱. 그래서 얼마다? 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점 B는 사, 이라고 아주 섬세하게 쓰셔야 됩니다. 그럼 x가 사일 때 쭉 올라가면 점 C 좌표는 여기 사를 집어넣어 보세요. 진수가 팔이 되잖아. 그 밑을 이루하는 팔은 삼이 되죠. 그래서 사, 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비씨 거리는 얼마다? 그렇지. 일이 되는 거 알겠지? 그 직사각형 넓이니까 사. 아주 섬세하게 보셔야 됩니다. 개념원리 수 일 페이지 구십육 쪽 확인체크 백이십팔 번 문제입니다. 자, 그림 한번 보세요. 자, 밑을 삼 호라는 X 그래프는 고정이죠. 어, 요 평행이동 일 보여드릴게요. 네, 수능 어떻게 나온지 일이 보여서 바로 보여드릴게요. 오늘 수능 기출문제. 자, 보시면은 수능 기출이 어딨어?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대수능 시월 십일일 날, 십일월 십육일 날 쳤던 수능 문제. 이게 평행이동이 일만큼 평행이동 그래프가 어, 여기 있습니다. 요, 요 개념을 내가 쓴 게 십사 번에 이 개념을 내가 평행이동 썼거든. 얘를 일만큼 평행이동해서 내가 문제를 풀었거든요.
음,
딱 일만큼 평행이동 보여서 <laughs> 한번 해봤어요. 자, 저 문제 어제 우리 고삼, 예비 고삼들한테 풀어준 한 이십 분 걸렸어요.
자, 이 평행이동입니다. Y축 방향으로 일만큼. 수능에 나왔죠, 보다시피. 일 콤마 영을 지나죠? 그리고 지금 x가 삼이니까 이 점에 어, y좌표 읽어낼 수 있잖아. 바로 그냥 표현할게요. A 포인트는 삼 콤마 일인 거 알겠지? 이 점을 B 포인트라면 B 포인트도 읽어낼 수 있어요. 사, 로그 삼의 사, 그럼 일 점 일이라는 이런 값을 가집니다. 그 일만큼 변경됐으니까 이 점을 A prime이라 한다면 어? A prime도 마찬가지로 표현할 수 있죠? 음, 삼, 얼마예요? 이가 되겠네. 이 점을 B prime이라 한다면 사, 로그 밑을 삼 오라는 어, 사의 로그에다가 일을 더해주면 되잖아. 음, 그러면 에이에이 prime 거리와 비비 prime 거리는 일정하지. 그리고 곡선 모양이 빨간색으로 표현하겠습니다. 이 구간에서 이 곡선 모양과 이 곡선 모양 똑같네. 그럼 가상의 이 점 A에서 수직의 방향을 또로로록 떨어뜨렸을 때, 이 점도 또로로록 떨어뜨렸을 때 H, H prime이 난다면 빗금친 부분 넓이만큼을, 아, 이만큼을 떼서, 어, 하나 보겠지? 이렇게 떼서 붙이면 결국 이 직사각형의 넓이가 되는 거예요. 엄밀히 따지면 정사각형의 넓이지. 어때요? 제 말 맞나요? 응, 색칠한 부분 넓이를 S를 한다면. 그래서 일 곱 일, 답은 일입니다. 물론 이 두 번째 풀이긴 한데 나중에 첫 번째 풀이는 어떻게 푸냐면 정적분이라는 거, 예를 들면 integral 뭐 삼부터 사까지 밑을 삼 오라는 x 플러스 일 빼기 밑을 삼 오라는 x의 로그에다가 두 개를 dx 해주면 넓이가 됩니다. 이렇게. 근데 이게 좋은 풀이가 아니에요. 지금 뭐 말을 못 알아들어서 이게 좋아, 좋아 보이지만 아니에요. 첫 번째 풀이가 훨씬 좋아요. 알겠지? 고삼 올라가도 이런 풀이 잘 안 해요. 손이 좀 많이 가기도 하고요. 그래서 연습 많이 하세요.
There is no mathematical formula. You have to be faithful to reality to see the future.